아, 앨리스가 등장해. 앨리스가 등장했다는 거는 게임 승패가 5분 안에 결정이 된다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.
왜 앨리스는 5분 안으로 결정남? 앨리스가 첫 게임 실패하면 그 판 질 확률이 95%로 증가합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한 번에. 여러분은 이 판의 이제 승패의 핵심은 앨리스의 첫 갱킹이 성공하냐 안 하냐, 그거를 보시면 됩니다. 야, 웹캠아 좀 꺼져. 그만 좀 와. 새벽에도 오냐. 오케이. 앨리스가 킨드레드한테 솔킬을 당했죠, 여러분. 자, 이제 승률이 몇 퍼센트?
어떤 싸움
5%다. Bottom이 죽었다? 이러면 승률 몇 퍼?
필요를 한다면
승률 1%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미드까지 솔킬? 승률 0.5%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 킬.
I got it. 킨드레드 이 자식 이거 보고 있을 줄 알았어. 캐니 플래시 타이밍 딱 보니까. 앨리스가 또 그런 건 잘하거든요. 약간 아픈 곳에 소금물을 뿌리는 그런 플레이도 잘하기 때문에 킨드레드를 좀 공략을 한다면 혹시 모릅니다.
적을
아픈 곳에 상처를 뿌려버리는 앨리스.
나아갈 길은 스스로
적을 당했습니다.
노플. 좀 빨리 갔네. 오케이, 나 텔복귀 할게. 오케이, 인정. 확실히 맞으니까 죽긴 죽는구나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Bottom은 벌써 1차를 밀렸네요. 우리 bottom 지는 건 익숙하니까. 나는 이기라고 기대한 적이 없어. 결국 제가 제일 싫어하는 상황. 잘 큰 bottom이 올라와 버리기. 아이고 아프다. 아이고 아프다.
어? 공.
적을
어이스 뭐야.
우리 함께.
오리아나 궁, 오리아나 궁. 궁 있잖아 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triple kill.
저게 왜 안 죽음?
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.
레나타 kill nice.
적에게 당했습니다.
근데 소라카야 궁은 좀 쓰고 죽자. 어? 레나타야 궁은 좀 쓰고 죽자. 아니 소라카래. 소라카야. 궁 누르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.
오랫동안 방황하면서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플래시도 있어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플래시도 있네.
Double kill.
플래시도 있어.
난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Bottom으로 밀고. 이거 들어가는 거 너무 뻔한걸?
Triple kill. 제압되었습니다. Quadra kill.
오케이, 다 잡긴 했다.
마무리.
나아갈 길은
빅토르 제압은 징크스가 먹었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전장의 지배자. 제압되었습니다.
어, 궁. 여기, 여기, 여기. 봐줘, 봐줘, 봐줘. 이길만해, 이길만해, 이길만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하나 더 데려갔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못 먹겠지? 아, 이러면은. 근데 이 정도면 플래시 안 쓰고 싸운 거 치고 잘 싸웠어. 이 정도면. 오케이, 나쁘지 않아. 플래시 아끼고 싸운 거 치고 이 정도면 괜찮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징크스!
잠시만.
신난다! 와우!
쌌다 브로.
어떻게
판 이길 확률? 이제 53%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걸 살았어? 진짜 징크스가 죽었는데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엄마.
적 더블 킬.
아니야, 징크스가 어떻게 죽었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녹아버렸나?
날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야, 데미지 봐, 씨. 졸라 세다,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기다려봐, 나 가넷 좀 뽑자.
모두 다 지나가겠지.
도레야, 어디 가니? 도레 어디 가는데? 얘기 좀 할까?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가시고. 가시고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들어가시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주인을 고스란히 비추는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조용히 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막템은 가골 가자. 아니, 일단 가골부터 가자.
스스로 선택하는
가골 갈 수 있는 이유, 일단 상대 독사가 없어. 독사가. 내가 제 사과를 왜 받아줘? 우리 앨리스가 찡찡댄 거 생각하면 죽탱이를 날려버리고 싶은걸? 저 사과를 왜 받아줘? 말이 너무 많아.
희생적인
어이, 아파라 아파라 아파라. 아이고 아프다. 아이고 아프다. 아이고 아프다.
실수에서 가는
내가 실수 한번 하면 다시 또 뭐 you noob 이지랄 할걸? 오픈 뭐 이지랄하고? 네가 너그러운 편이라 그런 게 아니라 네가 내 상황에서도 사과 안 받아줬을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제 3자라 그런 게 아닐까? 얘가 팀 사기를 다 완전히 망쳐놨는데? 우리 팀한테 사과 안 하고 나한테만 사과하는 거 봐.
날 영혼까지 잃어버린 건 아니야.
싸가지 존나 없어. 맞지마 맞지마. 빅토르 씨. 잘 잡았다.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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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 Mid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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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id.
어떻게 나
이제 쟤네가 집 와야 돼.
와, 잠만. 레나타 공이 너무 잘 들어갔는데?
이 싸움을 기다리고 있어.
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에바마, 에바, 개 에바마.
제압되었습니다. 마무리.
와, 레나타가 존나 잘 빨았는데? 잠깐만, 이거 미드 밀고 오면 끝나겠다. 끝나겠는걸, 이거는? 몸대고 밀면 끝나지 않나? 소라카가 나오긴 하는데. 몸대고 밀면 끝날 것 같은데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끝났네. 아, 레나타가 너무 잘 빨았다, 이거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그지?
서브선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아, 그냥 미드로 쭉 갔어야 되나 보다. 꺾지 말고. 아, 좀 아깝네. 아, 이길만 했는데. 너무 아쉬운데? 야, 내가 어떻게 내가 딜량 1등이냐. 팀이 전체적으로 실력 차이가 많이 난다.